국힘당발 가짜 돈다발 대선 공작 일벌백계로 다스려야 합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현금을 전달했다는 허위 사실을 공표했던 조직폭력배 출신 박철민 씨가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필 기정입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이 사건 범행과 같이 악의적으로 허위 사실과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를 적극적으로 만들어내는 경우는 비록 나중에 그 사실이 허위임이 밝혀지더라도 후보자 등의 명예가 훼손된다면서 임박한 선거에서 유권자들의 선택을 호도하는 심각한 결과가 야기되고 이는 오히려 공익에 현저히 해하는 결과가 되므로 어떤 경우에도 용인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가 근소한 차이로 낙선한 이상 이 사건 범행이 선거에 끼친 영향을 무시할 수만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에 실형을 선고받은 박철민 씨는 이천이십일 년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그의 측근에게 이십억 원을 전달했다는 허위 사실을 주장한 바 있습니다. 박 씨는 저와 제 친구가 이재명 쪽에 돈을 전달했다는 내용의 진술서와 사실 확인서, 현금다발 사진 등을 국힘당 정치인 장영하 변호사에게 전달했고, 장영하 변호사는 국힘당 김용판 의원에게 제보했습니다. 김용판 의원은 경기도 국정감사 당시 가짜 돈다발 사진을 공개하며 이재명 대표가 조폭으로부터 돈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원내대표였던 김기현 국힘당 대표도 이에 대해서 상당 부분 진실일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동조했습니다. 국힘당이 조직적으로 벌인 이 일련의 행위야말로 용산 대통령실의 표현을 빌리자면 희대의 대선 공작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범 김용판 의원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은 상식과 정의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재판부가 지적했듯 지난 대선은 불과 영 점 칠삼 포인트 차이로 당락이 결정됐을 만큼 초접점이었고 이 가짜 돈다발 조작 사건이 끼친 영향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국힘당의 이런 대선 공작이 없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지도 모르는 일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허위 사실로 대선판을 흔들고 민주주의를 위협한 김용판 의원에게 합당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저질 공작이 용납될 수 없도록 본을 세우기 위해서라도 김용판 의원을 제명해야 합니다. 국회 윤리특위에 김용판 의원 징계안이 이미 제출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용판 의원 징계안 신속 처리를 촉구합니다.